순서쌍과 좌표 평면에 대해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보면은 수직선 위에 점의 좌표라고 나와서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처음 만나는 게 <clears throat> 좌표라는 게 나오죠. 좌표라는 것은 수직선 위에 점에 대응하는 수를 우리가 이제 좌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쳐봐. 이런 걸 이제 수직선이라고 그래. 자, 요랬을 때 가운데를 기준을 여기를 뭐 0이라고 할 때, 그다음 여기 있는 점도 뭐 말할 수 있고, 요 점도 어떤 숫자로 말할 수 있겠지, 그지? 그때 대응하는 요러한 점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? 좌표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좌표다. 그러면은 좌표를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것처럼 대문자 P를 써가지고 PA 이렇게 이제 대문자를 써서 좌표를 표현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원점이라는 거는 좌표가 0인 점을 우리가 이제 원점이라고 하고, 대부분 이 원점을 우리가 이제 기준점으로 생각을 해줘요. 기준점. 기준이 되는 점을 기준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. 그러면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면은 이런 얘기지. 지금 보면은 점 P가 있고 점 O가 있고 점 Q가 있지. 그때 점 P가 수직선에서 어디랑 만나? 마이너스 4에 만나고 있죠. 그랬을 때 점 P를 어떻게 나타낸다? P-4. 요게 이제 점 P의 좌표를 말하는 거고, Q의 좌표는 Q는 지금 밑에 숫자가 3 써 있죠. 그럼 Q하고 얼마? 3. 이렇게 써주면은 그때 수직선 위에서, 어디 위에서? 수직선 위에서 이렇게 좌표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수직선을 넘어서 이제 좌표 평면이라는 게 나와요. 좌표 평면. 그럼 좌표 평면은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. 두 가지. 어떤 거 있냐면은 X축이라는 거랑 Y축. 보세요. 요 X축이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Y축이라는 거 두 가지가 있어. 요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 그러한 요런 요 전체 면적, 요걸 이제 좌표 평면이라고 하거든요. 그때 이제 우리가 따로 이야기를 해봅시다. 자, 첫 번째 보면은 순서쌍이라는 게 있어요. 순서쌍이라고 하는 것은 뭐 두 수의 순서를 생각하여 뭐 짝지어 놓은 것을 뭐 순서쌍이라고 한대요. 뭐 순서를 생각해서, 그래서 앞에 뭐 1,3, 그 다음에 또 2,4처럼 가로를 예쁘게 가로를 이렇게 하고 뭐 가로를 하고 뭐 했을 때 이렇게 생긴 것을 순서쌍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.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보면 X축이라는 게 아까 보여줬죠? 아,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는 거, 이것을 X축, 즉 가로의 수직선을 X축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세로의 수직선을 Y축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. 가로와 세로. 자, 가로가 X축, 세로가 Y축. 그 다음에 X축과 Y축을 통틀어서 우리가 이제 좌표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원점은 X축과 Y축이 만나는 요점 보이죠? 요점이 이제 원점이 되는 거고, 좌표 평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좌표축으로 그려지는 그런 평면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좌표 평면, 요 판때기, 요거를 이제 다 좌표 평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.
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표현할 거냐? 우리가 좌표 평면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이 점 P 보이지? 점 P. 이 점 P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 항상 순서를 X부터 읽어줘. 점 P를 이렇게 따라갔더니 X값이 A고 따라갔더니 Y값이 얼마가 돼? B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점 P를 순서쌍으로 표현할 때는 왼쪽에 있는 것처럼 첫 번째 뭐 X좌표 써주고 그 다음에 Y좌표 이렇게 써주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밑에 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? 밑에 거를 이렇게 보면은 자, 여기서 뭐가 돼 있어? 지금 보면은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, B의 좌표를 각각 기호로 나타내봐라 라고 했죠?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? 자, A는 뭐다? 자, X부터 봐야 돼, X. 여기 보니까 이거 1, 2, 3이죠? X가 3이고 그 다음 Y를 보니까 Y는 어디에서 만나? 2에 만나죠? 3,2. 마찬가지로 B도 보면은 X부터 보는 거야. 점 B에서 X축하고 어디에서 만나? 여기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여기가 마이너스 3 되겠죠? 그럼 마이너스 3, y는 얼마야? 마이너스 2죠. 이렇게. 자, 가능하죠? 그 다음에 오른쪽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 자, 이놈 보면은 좌표 평면 보세요. 좌표 평면 위에 네 점 A, B, C, D의 좌표를 각각 말해보세요 라고 했어. 그럼 그 위에다 한번 써보자. 첫 번째 A는 보니까 이렇게 따라가니까 X가 얼마야? 2고 따라가니까 Y는 얼마야? 2하고 4 사이는 3이었겠죠? 그래서 점 A는 뭐다? 2, 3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B를 볼까? 자, B는 이렇게 따라갔던 X값이 얼마야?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 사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될 테고, 이렇게 따라갔더니 Y값은 마이너스 4죠. 그래서 B는 얼마냐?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. 그 다음에 C. 자, C를 보니까 C 같은 경우는, 자, 잠깐 지우고, 자, C를 보니까 C는, 자, X부터 읽어야 되겠죠? X가 마이너스 4고 Y는 얼마야? 2 이렇게 돼 있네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, 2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 마지막 D. D를 보면 D가 여기 있죠? D는 X가 얼마야? 여기가 1이겠죠? 자, Y도 얼마? 마이너스 1. 그래서 점 D의 좌표는 1, 마이너스 1 이렇게 네 가지를 모두 좌표를 찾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말로 되어 있는 거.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해봐라 라고 했네. 그럼 어차피 x좌표가 3이고 y좌표가 마이너스 2니까 그 점은 얼마? 3, 마이너스 2 하면 되고, x축 위에 있고 x좌표가 얼마다? 3이다. 그럼 x축 위에 있으면은 어떻게 되어야 돼? X축 위에 있으면은 y 값은 얼마다? 0이 항상. 그래서 자, x좌표가 3이니까 얘는 3, 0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y축의 위에 있고 y축에 있으면은 x가 항상 얼마다? 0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때 y좌표가 2인 점은 0, 얼마? 2 이렇게. 그래서 보시다시피 어떤 점을 찾아야 돼요. 그래서 x축 위에 있냐 y축 위에 있냐에 따라서 x축 위에 있을 때는 y값이 얼마가 돼? 0이 되고, 그 다음에 y축 위에 있을 때는 그때는 누가 x값이 뭐가 된다? 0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끝.